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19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오늘은 에베소서 1장 말씀으로 사도 바울의 기도 중에 부르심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새벽에 에베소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기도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기도를 점검하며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모델을 보면서 인생의 좌표를 삼습니다. 직장에서의 모델, 또 가정에서의 모델, 인간 관계 속에서의 모델 등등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며 닮길 원하는 대상들이 있는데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모델이 필요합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훌륭한 믿음의 위인들을 소개해 주면서 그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며 순결하게 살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볼 때 내가 닮고 따라야 할 것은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자신에게 질문하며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기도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요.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감옥이라는 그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에베소 교회를 향한 사랑과 간절한 마음을 기도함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히고 또 계속해서 고문을 받고 여러 가지 그 상황과 여건들을 보면 기도할 수 없는 그러한 그 상황이에요. 바울은 이렇게 감옥에 갇힌 그 상황 속에서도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사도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 생활에 좀 더 진전이 있고 참되고 바른 것들에 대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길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18절과 19절에 보면 에베소 교회를 향한 기도 제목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가? 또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가? 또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가? 이것을 알게 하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이 간구한 세 가지 제목을 항상 간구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이 부르심의 소망, 그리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그리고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 간구하고 있는가? 또 삶에서 이 기도한 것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먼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요, 이와 같은 간구는 자연인에게서는 도저히 찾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이러한 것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속하여 땅만 바라보며 땅의 것들에 매여 살아가는 그러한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자들과는 상관없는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그 땅만 바라보면 소망이 있겠습니까? 이제 죽어서 죽은 이후에 삶이 없다 하는 자들에게 소망이 있습니까? 100년도 못 살고 그냥 죽는 것이 인생인데, 차라리 돌이나 나무들은 몇백 년을 살 수 있고 돌은 오래오래 그렇게 이 땅에 존재합니다. 그런 것보다 못한 인간, 이 땅만 바라보며 살면 인간이라는 존재는요, 가치가 없어요. 소망이 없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요, 오늘 기도가, 바울이 기도했던 그 기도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18절 초반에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지 않으시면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밝혀주시고 눈을 뜨게 하셔야만 간구할 수 있는 제목이 부르심의 소망과 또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그리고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 이 기도 제목이요, 기도가 그들에겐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이러한 기도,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지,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셔야지만 이 기도가 소용이 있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들은 이 땅만 바라보면서 죽으면 끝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기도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위해서 간절히 간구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 제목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요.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항상 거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 땅과 관련되어 있고, 또 좀 더 먹고 누리고 얻고 또 평안하길 원하는 것이라면 우리의 상태는 육신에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밝혀주신과 상관없고 교회 안에 있고 또 기도의 생활에도 동참하지만 자연인, 곧 거듭나지 않은 것도 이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과 같은, 이 땅의 것만 쫓고 이 땅만 바라보면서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이 땅의 것들만 계속해서 간구하며 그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이 거듭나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먹을 것과 입을 것에 대해서 간구해야 되지만 그 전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신 그 말씀, 우리에게 소망이 있어야 돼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간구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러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마땅히 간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요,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알 수도 없고요, 우리가 무엇을 행하고 있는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또 우리가 잘못한 것은 무엇인지 알 수 없어요. 분별력을 상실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아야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뜻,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기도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생활은 어떠한가 돌아보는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이 세상의 것들만 바라보고 원하며 또 간구하고 있지는 않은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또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요, 우리는 사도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영적 지식은 점진적이다라는 거죠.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점점 점점 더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곧 마음의 눈을 밝혀주심의 그 역사는요, 점진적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한 번에 딱 알려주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보통 사람들을 보면요, 구원받은 사람들을 보면 일순간에 확 변해서 그 10년, 20년, 몇십 년을 그렇게 다니던 사람들보다 더 열정적으로 더 많은 일을 그렇게 헌신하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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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아지는 것, 성화의 과정을 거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믿음이 약했다가 점점점 성화되어지면서 더 높은 신앙으로 그렇게 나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오늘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 그 지식도 점점점 하나님께서 한 번에 딱 깨닫게 해주시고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도록 그렇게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계속해서 경건 생활을 하게 하십니다. 성경을 읽고 신앙을 또 예배에 참석하고 또 기도를 계속 꾸준히 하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점점 점점 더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이 많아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닌데요. 교회를 처음 나와서 잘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만 이 기도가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끝이 아니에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을 점점점 더해가고 또 더 높은 신앙의 경지에 이를 때까지 우리가 꾸준히 경건 생활을 해야 돼요.
성도는 항상 배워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점점 자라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3장 18절에서 19절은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오늘 새벽 우리는요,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며 응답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가득 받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